아차산 이병기. 고개고개 넘어 호젓은 하다마는 풀썩바위 서리 빨간 딸기 패랭이꽃 가다가 다가도 보며 휘휘한 줄 모르겠다. 묵은 기와 쪽이 발끝에 부딪히고 성을 고인돌은 검은 버섯 돋아나고 성긋이 벌어진 틈에 다람쥐나 넘나든다. 그리운 옛날 자취 물어도 알 리 없고 벌건 매 검은 바위 파란 물 하얀 모래 맑고도 고운 그 모양 눈에 모여 어린다.